150만원. 완전 전승을 할 때 150만원인데 부분 전승은 얼마일지 모르겠네. 더러운 짓을 했구나 또 결국에. 무섭네요 얘네. 자, 우리 정식으로 시작합시다. 5월 26일 연금술로 장비 옵션이 전승이 된다고 하는데 힘은 힘, 민첩은 민첩, 자기랑 맞는 장비에 전승이 된다고 해요. 확정 전승 시에는 장비 확정 전승석과 골드가 소모됩니다. 골드가 얼마가 소모되는지는 150만원. 완전 전승을 할 때 150만원인데 부분 전승은 얼마일지 모르겠네요. 전승 횟수가 추가된대요. 그리고 장비 아이템의 전승 횟수에 따라 소모되는 골드가 증가합니다. 이거 봐. 그러면은 부분 전승을 하게 되면 부분 전승 할 때마다 가격이 올라간다는 거잖아. 전미에서 이게 좋아서 이거 넘기고 싶으면은 하나하나 하나 올라갈 때마다 골드가 증가된다는 거고, 자, 당연히 전승할 아이템은 사라질 거고 전승 받는 아이템은 거래 불가가 돼. 왜 거래 불가가 돼? 이게 조금 이해가 안 돼. 내가 먹은 게 거래 가능 아이템이었어. 이제 받을 아이템도 내가 먹은 애야. 그럼 걔도 거래 가능이잖아. 둘 다 거래 가능일 텐데 전승을 해버리면 거래가 안 된다? 열쇠를 쓰라는 건가요? 그럼 열쇠가 이제 판매될 거란 예고인가요? 부분 전승도 마찬가지네요. 전승할 템을 팔아라? 그게 아니죠. 열쇠를 사라는 거지. 일단은 그래서 얘도 나와봐야 알겠지만 이 가격이 중요한 것 같아요. 부분 전승 이게 횟수마다 가격이 올라간다는, 아마 저렴한 가격은 아닐 거예요. 자, 카오스 던전, 카오스 카드 성장인데 이걸로 이제 1tier는 1레벨, 5tier는 5레벨. 그러니까 티어만큼 올릴 수 있는 거죠. 일정 레벨 이상부터는 유물 전설 등급의 보물 상자가 낮은 확률로 등장합니다. 낮은 확률. 그리고 유물 전설이라고 하는데 우리 저것도 전설이죠. 빨간 거. 빨간 거 나온 건 다 전설이지. 기운도 나온다는 건가 그럼? 아, 확률적으로 넘겨준대. <laughs> 가만있어봐. 그럼 10tier 넘겼는데 10tier를 뽑아놨는데 10tier만 빼고 나머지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더러운 짓을 했구나 또 결국에. 하나 띄었다고 그게 잘 팔리지도 않을 뿐더러 전승 횟수마다 골드 증가하는데 누가 미쳤다고 그거 하겠어 그럼? 그렇게? 무섭네요 얘네. 돈 빨아먹는 업데이트네 그냥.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부분 전승이. 그냥 다 이거 하겠다. 아니 그럴 거면 내가 쓰던 거 안전하게 넘기는 게 제일 효과적인 거네. 만약에 한다면. 얘는 할 게 못 되네. 이거 부분 전승은. 이거 부분 전승 했다가는 거지 되겠는데? 놀랍다. 와, 충격이다. <laughs> 확률적으로 해서 지금 살짝 정신이, 야. 자, 어쨌거나 그래서 카오스 던전과 지금 업그레이드 전에 얘기를 했었잖아요. 업그레이드. 우리가 갈 수 있는 걸 난이도를 선택하게 해서 더 좋은 템을 나오게 해달라, 뭐 이런 얘기를 얼마 전에도 제가 했었죠. 했는데 꼴랑 나온 게 유물 전설. 이게 전설 얘기도 하기는 했잖아. 보물 상자가 낮은 확률로 등장합니다. 그래서 깠는데 무슨 기운이 나오는, 기운도 전설 아니에요? 빨간 빛으로 뚱 하고 떨어지는 전설. 그러고 나서 나오는 게 각인 각성 기능입니다. 토템 문장 여기다가 또 이번 주에 각성하느라고 몰빵해라 하고 지금 이렇게 내놓은 겁니다. 이번 주 노가다 하시라고. 각자 필요하신 거 보면 될 것 같고, 한마디로 문장을 보통 보면 여기 보니까 내용에 보면 토글형 문장과 동시 사용 가능이래. 그러니까 전설로 다 올리면 토글형 문장을 많이 쓸 수도 있다는 얘기겠지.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다 이렇게 원천 띄워가지고 쓰면은 타격의 문장이며 뭐 물리 문장도 같이 쓸 수 있고 뭐 그런가 봐요. 이번 주에 하실 일이 좀 많아질 것 같네요. 그런 내용이 있네요. 뭔가 이렇게 막 구미를 당기는 건 없는데. 그리고 신규 에센스, 유물 변화 에센스라고 합니다. 유물 등급 아이템에 부여된 옵션의 수치값을 다시 부여한대. 유물 차고 계신 분들은 요거 쓰시겠는데? 자, 유물 장비 리뉴얼. 아, 이건 안 봤는데. 유물 장비 리뉴얼 한답니다. 자, 업데이트 이후에 획득하는 유물 장비 아이템은 기존 아이템과 이름은 똑같은데 리뉴얼된 성능을 보유하게 된다. 아, 예전 건 썩었다. 자, 한마디로 이제 예전 거는 그냥 넣어두시면 되고, 이제 새로 먹는 거에서 옵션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네요. 흘러간이라는 접두어가 표시된대. <laughs> 상세 정보는 절대 안 올려줄 거고, 올려줘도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아, 이게 지금 컨텐츠는 부족한데 유물장비 제작으로 나온다는 말은 없어요. 랜덤 상승 에센스를 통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정하겠지, 여기다가. 이따가 한 몇 시간 지난 뒤에 유물 제작 시 포함 이렇게. 신규 장비 45종. 자, 그리고 신규 아이템 3종, 암흑에너지. 자, 그리고 장비 확정 전승석, 부분 전승석, 요렇게 3개가 나온다고 합니다. 데일리 언디셈버래. 이게 뭐야? 매일 출석으로, 아, 31,000원으로 이걸 가져갈 수 있대. 1일차에 380개. 이런 제품이 나왔대요. 신규 상품 조디악 워커가 추가됩니다. 무료 부활 주문서 1일 1회 구매 가능. 연금술 제작 시간 가속. 경매장 등록 최대 개수 증가. 요건 좋아하겠다. 염색 무료. 제 기준 이건 똥. <laughs> 똥 뿌리고 있다 얘네 또. 킬룬의 룬 순백 에센스를 사용 중 실패 시 룬 탄생 에센스를 쓸 수 있대. 룬 순백 에센스를 써가지고 실패한 룬에다가 룬 탄생을 쓰면 룬 순백 에센스의 정보가 삭제된대. 그러면은 한 번 돌리면 내가 원래 쓰던 6링크로 돌아간다는 얘기겠죠? 그지? 그래서 다시 바를 수 있다 뭐 이런 건가? 한마디로 룬 순백을 더 바르고 싶은데 못 바르게 된 상황에서 막혀있던 거를 다시 더 발라, 계속 발라, 5링크 계속 사줘, 뭐 이런 건가? 잠깐만, 잠깐, 생각을 잠깐만 정리해. 그 4링크짜리가 6링크가 되면 뭘 못한다는 내용이 있지 않았나 전에? 봐봐, 4링크를 무슨 각성을 하면은 6링크가 되는데 그게 그것 때문에 안 됐던 걸 지금 가능해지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이거 지금? 아닌가? 아, 헷갈리다 나도. 자, 기타 변경사항, 영광의 성전 이 종료됩니다. 그냥 없어진다는 거잖아 이거. 리뉴얼도 아니고. 카오스 1일 미션. 오, 상자 보상이 조정되었대. 일부 룬의 획득 방법. 일반 합성이 상점으로 변경된대. 상점하고 드랍으로. 일반. 진작에 그랬어야지. 얘는 그럼 보스만 올려주다가 정예까지도 같이 올려줘서 그러면 효과를 더 넓혀줬다는 얘기인 건가? 그럼 좋아진 거네요? 아니지, 이게 좋아진 거야? 이 링크룬을 굳이 쓸 필요가 있나? <laughs> 잠깐만. 정의학살자를 지금 이거 올려줬다고 누가 쓰나요? 어떤 거 빼고 써? 그러니까 그런 건 되겠다. 연쇄 같은 거 보스 잡을 때 연쇄 끼고 있던 분들은 연쇄 빼고 이거 끼면 되겠네. 연쇄 같은 거 빼고 그때 보스 잡을 때 이거 쓰면 되겠다. 그렇긴 하네요. 근데 그거 빼고 다른 링크는 좋은 게 있는데 그걸 달지 않을까? 전체적인 업데이트가 어때요? 정말 간헐적으로 토템을 사용하시던 분들에게는 이 버프가, 아니 이번 업데이트가 토템에게는 좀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말 그대로 지금 전승, 부분 전승은 조금 문제가 있겠다 싶기도 하고, 확전 전승이 그나마 내가 쓰던 거 조금 더 높은 아예 독불은 안 바뀌어요. 앞으로도 바뀔 리가 없어요. 절대 바뀌지 않아요. 만약에 바뀐다면 딴 거 하면 되지 뭐. 근데 이제 다 떠나서 100렙 템이 나와도 100렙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나오지 않고 계속 하던에서 저것만 해야 된다면, 만약에 그렇다면 이건 꽤 심각한 타격을 입지 않을까.